네, 오른쪽 집 조심하세요. 쏜다.
What the.
우리 쪽, 우리 쪽은 아닌 것 같은데?
음.
네, 좌측에서 사운드예요. 우리 쪽 쏜 건 아닌 것 같아.
우리 쪽 쏜 거 아니고 내가 봤던 거 아까 거기 저기 있다 그랬잖아. W 쪽에.
음.
지금 프로님 보시는 방향에서 W 방향에 저기 있거든요. 걔네 쪼는 거 같은데?
일단 원 안에 걸쳐야겠다. 다시 이거 뜬 건데? 자연젠이야 이거.
어, 그 제니야. 그건 다시 하는 제니야. 제니고 W 방향에 지금 저기 있어. 백오십, 백오십오에서 한 이백사십에서 W 사이에 저기 있어, 지금.
반대쪽 언덕에도 있는데 애들이.
음. 반대쪽은 아니고 S 방향 쪽. 저쪽에 언덕에 지금 사운드 나.
음, 카고팔 겁나 빵빵 쏘는데?
있어. 어. 근데 카고팔 존나게 쏘는데 안 뜨잖아, 킬 로그가.
그거.
존나 못 쏜다는 얘기야. <laughs> 그건 걱정 안 해도 될 듯. <laughs>
슉.
거긴 아니고 엄마서 여기 한 더 언덕 하나 더 올라가서 이 여기서 뛰어다녔어. 이 위에서. 지금 프로님 계신데?
진짜, 진짜 집이겠네.
여기서 뛰어댕김?
음, 거기서 엄마새 있는 방향에서 지금 S 방향 쪽으로 애새끼 겁나 뛰어갔어.
음. 어, 힘들게 뛰어가고.
엄마새?
아기새. 제가 엄마새입니다.
아, 이분인가?
어, 원 개꿀.
네. 오케이.
원, 원 개꿀. 숨어 있어야 되겠다.
아, 치, 위험해. 이걸로 확, 어? 이렇게, 어? 이렇게. 이백이십.
에스더블유 쪽에서 소리.
여기가 오늘 오늘인가? 패치로 새로 생긴 서버래요.
똥 남았어, 버.
아, 동남아?
어, 예, 여기 동남아 서버래요. 그래서 한번 테스트하러 왔지.
어허. 어?
근데 괜찮은 것 같아. 중국 애들보다 훨씬 클린해.
백육십오 도 사운드.
백십 방향.
응. 레토나, 레토나 한 대 확인 이 방향. 우리 뒤
어, 확인.
내린다.
확인.
제가 위에 볼게요.
아, 터뜨려, 이거.
개인 소음기? 소음기 니 거?
어, 내 거.
오케이. 그 얘기 안 해주면.
차 터졌어. 차, 미, 차 뒤로 밀어냈어. 내가 터트려서.
어, 확인.
오른쪽 하나 확인.
삼십 방향 쪽에 있어요. 아, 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
뒤에서 소, 총소리? 내 뒤인가? Good good.
나이스, 사망이네.
한 명 더 있나?
네, 하나 더.
나 쏜다. 우리 쏜다, 이거.
나이스.
Kill, kill, kill.
나이스, 나이스.
앞에만 보면 될 것 같은데.
네. 저 뒤에 파밍 좀만 하고 와도 돼요?
네, 파밍해요.
그거, 쌌는데?
제가 지금 경기하고 있으니까 파밍하세요.
조심해야 돼, 이쪽에.
앞에 집 쪽 조심하면 될 거야.
음.
예.
새끼 저 어디서 뒤졌어?
어, 뭐야, 씨.
다, 다 밖에서 죽었어? 와, 원 줄어. 가야 돼, 가야 돼. 파밍 못해, 이거. 이거 파밍 못해.
까비, 까비.
드링크라도 가져오지.
못 먹어.
오케이.
나가야 되는데 이 새끼들 저 밖에서 뒤졌어. 자기장 밖에서.
대, 정말 대단해. 왼쪽 조심.
원 개, 원,
오케이, 원 개꿀.
백육십오 방향에서 소리 들렸어요.
예.
원 개꿀.
확인.
야, 내 자리 왜 이렇게 좋냐? 나 여기서 움직이질 않네.
기다려봐. 내가 저거 먹고.
어?
어, 쏜다.
어디요?
피 우측에서 튀었어요.
집 방향인가?
슬러그님, 슬러그님 피 우측에서 튀었어.
음, 집에서 쐈다는 건데.
와, 팝콘 존나 튀긴다.
야, 이 영화 무지 재밌다. 팝콘 개꿀맛이다.
커널스 팝콘.
이 팝콘 무지 달다.
실화냐?
개꿀.
또 팬케이크 아니냐?
와, 팬케이크 무지 달다.
<laughs>
실화냐?
달달해요. 팝콘 튀는 거 봐. 와, 미쳤어, 미쳤어.
어우, 치즈분이네.
일단 여기 소염기, 앵글 수지. 기다려봐.
구상 없는 사람.
나 의료킷 하나밖에 없어.
구상 저 세 개 있어요.
아, 의료 키트는 여기 구상 저 네 개 있어요.
이거 세 개, 이거 가져가. 이거 세, 구상 세 개 엎드려, 여기. 엎드려서 구상 세 개, 진통제 하나.
어, 감사.
기다려봐. 나 저거, 저거 털어옴.
저분이?
<laughs>
어,
<laughs> 너무
아, 아,
십, 십육,
좋아한다.
아, 아, 이거, 아, 안 돼, 안 돼. 십칠 초 남았어. 안 돼, 안 돼. 이건 안 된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이거 지금 안에, 안에 들어가야겠다.
어, 안 돼. 욕심 버리면 즐거워요.
음, 버려, 아, 지금은 버려야 될 때야.
즐거워요.
아, 지금은 진짜 버려야 될 때, 안 돼.
하쿠나 마타타.
저, 저거 먹다가 내가 뒤지겠어. 나 지금 졸라 아파하는데.
잘 안 보여.
친구들이 팝콘만 튀기고 보이질 않네. 언덕 너머 쪽인가?
S쪽 이백십 방향.
S쪽 언덕 너머인 것 같아요, 이거. 어, 나이스.
뭘 어떻게 죽여, 뭘 어떻게 죽였어?
어, 확인.
어디, 어디?
방향, S 방향.
백육십오 방향.
보이, 보이, 보이지 않아.
아, 이또. 나이스.
어디 감히 나랑 같이 가려고 그래. 저놈 거지 같은 새끼들이.
백육십오 방향 바위 뒤에.
백육십오 바위 뒤?
음.
바위 뒤 확인. 그 뒤쪽으로 자기장 밖에서 뛰는 애들 있어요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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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언덕 능선 위에 쪽으로.
확인, 확인. 킬.
나이스.
바위 뒤에 저.
바위 뒤에 있는 애 아니야.
킬!
확인.
어쨌든 가긴 가야 돼.
이거 우리 움직여야 되네. 좀 멀다.
저 파밍하고 돌자.
이렇게.
쟤네 싸우고 있어요, 아직.
돌면서 파밍하면 되겠다.
저거 먹고 돌면 돼.
<clears throat> 이백십 에스더블유.
가깝다. 어, 이백, 이백, 이백십 가깝다.
의료 키트
보통탄 필요한 사람 있음?
필요 없어.
십 초 남았다, 이거. 우리 뛰어야 되는데.
가자, 가자, 가자. 뛰어, 뛰어, 뛰어.
Boosting 빨고, 잠깐만.
음. 우리가 교전을 안 하면 되니까.
아끼면 똥 된, 아끼면 똥 된다.
아끼면 똥 된다. 빨고 뛰어라. 원안 안착. 원 안에 들어왔어요.
미투.
라자.
어, 내 바로 앞에. 기절.
우.
뒤져, 이 새끼야. 뒤져.
쟤네 카구팔인가 보다. 아까 그 이백십 방향 카구팔. 쟤네인가 보다.
응, 얘네야. 얘네 다 카고팔.
두 명 남았어, 두 명.
음.
드링크 있으신 분. 쟤네 지금 삼 대 삼, 아니, 사, 사, 사 대 삼이거든요, 지금.
사 대 이, 사 대 이.
아, 사, 아, 사 대 이. 사 대 일 대 일일 수도 있어요. 드링크죠?
기다려봐. 내가 먹어서 가고 있어. 사배 없는 사람.
드링크, 아.
사, 사배 없는 사람.
답에 있어요.
갑에 있어.
일로 와봐.
어, 나 카고팔 쓸래.
두, 드링크 두 개 내렸어.
어, 오케이. 사 배, 사 배, 사 배.
같이 돌아요?
어.
이거 같이 가요.
나 사배 두 개야.
같이 가요, 이거.
사 배, 여기까지는 사 배는 필요 없어.
어, 이거 사배 필요 없어. 확인, 확인, 확인.
어디에요?
아, 나무 뒤. 전방, 제, 거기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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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에. 우측 나무, 우측 나무 하나 남은 거.
음.
방향 좀, 방향 좀.
방향이 엔더블유.
백사십오, 백, 아니, 삼백사십오. 삼백사십오.
엔더블유?
엔더블유 여기, 여기, 여기.
프로님 바로 위 앞에 그 나무.
어, 나이스?
Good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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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, 킬, 치킨.
Good, good.
달달해요.
난 녹화해놨어.
아, 이 치킨.